헐, 삼 분 돼야지 다 잡혀요?
음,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만큼. 그럼 이제부터 봇이 찰 수도 있고 중간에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고.
그럼 보스 많다는 거네?
쟤 사람 같은데 쟤? 일 번 핑? 음, 사람이네.
일단 캐시지, 캐시 지른 애들 다 사람 아니에요?
얘 사람. 피씨? 춤추는 얘 사람. 점프해서 주먹질하는 얘 사람. 얘 사람이네. 이 바니옷 기억해요.
얘도 사람이네.
음, 이 번 따라가는 얘 사람. 자, 우리는 여기 갈 거예요. 일 번 핑.
얘도 사람이네.
사람 한 팀 있나 본데요. 파이팅 합시다.
사람이 한 팀밖에 없다고요?
네.
와우, 재밌다.
자, 일 번 핑 가서 파밍을 합시다.
젖밥이네! 문경아, 곧 끝난다 그러던데?
네? 네, 설렁탕 집이라던데.
<laughs>
뭐가?
저희 동거인들이요.
동거인들?
<laughs>
아, 남자친구? 음, 좋겠다.
뭐가 좋아요?
없는 게 나을걸요?
음? 왜 나도 지금 동거한 지 육 년 차인데? <laughs> 음.
아, 진짜요? 근데, 근데 뭐 해요?
동거 너무 좋지. 뭘 뭐해요?
동거하고 있다면서요?
근데 뭐가 좋아요?
음.
근데 옆에 있, 어, 어, 있어요?
방에서 자고 있죠? 그냥 출근해야 되니까.
아,
난 컴퓨터 방에 있고.
음. 시끄럽다고 안 깨세요?
음, 방음 해놨어요.
음, 여기에요, 여기 앞에? 여기가 맞나?
아, 여기서 보안카드를, 보안카드 먹으면 보급 먹을 수 있어.
우와, 여- 대박, 엘이디 나와. 네. 아, 진짜로?
음, 그래서 일로 온 거예요.
그럼 저 전에, 그건 뭐예요? 비밀 창고 열쇠?
그거는 다른 맵 이거 말고.
그거는 좋은 거예요?
그것도 보급
아,
팔 배 나오잖아요, 거기서. 그거 파라모, 파라모.
비밀 창고를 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파라모.
그거 몰라요. 빠참했다 나온 거.
파라모 테이프. 파라모랑 테이프.
아, 나도 여기 내렸는데.
자기장 좋다. 무조건 높은 데지.
맞아. 무조건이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여기서 내려버리네.
음. 아싸, 군용조끼.
나이스.
여기 어떻게 내려가요?
이거 그냥 낙하산 치면 돼요.
아, 낙하산 피고 내려가야 돼요?
음.
안 피면 죽어요?
해봐요.
<laughs>
살려는 드릴게.
어허.
아니, 뭐야. 높아서 왔구만. 왜 올라가는 게 없지?
그니까 안에 못 들어가.
안에 못 들어간 데가 거기에요. 거기 있어야 돼.
아, 올라가는 계단이 없는데요?
레펠로 타요. 레펠.
레펠이 뭐야?
타고 내려갈 수 있는 거 그거 있어.
그 있잖아, 씩 하고 올라오고.
쉬워.
아, 그래. 땅바닥이나 주워야겠다.
모신나강.
우리가 몇 번인지 모르겠네. 우리가 일 번 아니면 이 번일 텐데. 오 탄을 써봐야겠다.
음, 아이, 아이스크림 파네.
오, 아이스크림 차 좋음.
어,
핑 찍어놔요.
그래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하면서 다녀도 됨. 방탄이.
우와, 귀엽다.
우와, 저 차예요?
네, 차.
우와, 장갑차 같은 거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이거 진, 맵 재밌다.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이게 마지막에 나온 맵이잖아.
음, 몰라요.
어, 총소리.
응, 보시야, 보시.
사람이면 어떡하지?
보시에요, 보. 걱정하지 마세요. 주변에 내린 거 봐. 한 번님 아예 잡으러 갔구만. <laughs>
아, 저거 내 건데.
우리 일 번이다. 그럼 이 번 쟤네가 사람이네. 제트 이, 제트 오 알 어쩌고 저쩌고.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
열심히 잡는데.
뭐야? 아, 뺏겼어.
어, 죄송해요. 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위에도 있던데?
배율을 찾아야 돼. 배율이 없- <laughs> 나도.
그러니까 저 이배예요.
그거 블루칩 뺏어야 돼?
어디서요?
그 시체에서.
어! 아, 오케이. 모르는 사람 건데요?
음, 블루칩 뺏어서 숨겨놔야 돼. 풀숲 같은데.
아, 못 잘리게?
음. 어? 이번이 사람이 아니라고?
네, 잡았는데?
저기 위에도 있어요.
어, 어, 하긴.
사람인 거야, 뭐야?
얘 사람인 것 같아.
옷, 옷 봐봐. 그 토끼 옷 있나? 토끼 옷 입고 있었잖아, 아까 걔네들.
아, 이배라서.
옷이, 옷이 좀 촌스러운데?
<laughs>
가봐야겠네. 보시는지 사람.
여기 뒤에 있어요. 나무 뒤.
얘네 팀 끊었어요. 이 번.
왜 이렇게 잘해, 우리?
그러면 이 번이 아닌데요? 그, 바니 캐릭터가 없었어요.
바니캣도 없어요?
네.
그러면 아니네.
서커스 옷 입은 애는요?
그러니까 서커스 걔 바니.
얘가 뭔데요?
다 보신가? 아닐 건데. 사람 있을 건데.
얘네 다 배율 없네.
자가가 안 나오네. 삼 번이 사람인가? 모르겠다.
얘도 바로 사망인데요?
이십이 번. 음. 갑시다. 아이스크림 차 타고.
<clears throat> 네, 구상 없어도 되겠지.
달려갈게요.
네.
귀엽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와, 아이스크림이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하나만 주세요. 언니, 저 봐요. 개 귀엽죠?
왜? 봐봐. <laughs> 어머. 나도 어떻게, 어떻게 앉지? 아, 뒤에 못 앉나 보다. 야, 이거 봐.
앉을 수 있어.
나 어때?
아이고.
일 번님 운전 잘 못하시면 저 뒤에서 바로 헤드 쏩니다.
확인이요.
이 번님 건들, 아, 사 번님 건들지 마세요. 신경 예민하니까. 어허.
어딨니?
어디 있는 거니? 나와라.
돌려야 돼요.
나
<laughs>
아, 꽃 이쁘다.
그러게. 예쁘니까 한번 써.
풍선 보러 갈까? 풍선?
풍선? 오케이.
치킨 풍선.
어, 뭐야? 저거 아니죠?
치킨 풍선이 어디였지?
어, 우와, 이 비행기도 탈 수 있나?
기름 있어야 돼, 연료통.
아,
주유소 가야 되겠다. 기름이 없다. 만땅이요.
주유소요?
만땅, 만땅 채워주세요, 주유소님.
어머, 주유소를 가요?
와.
와, 이거 게임 대박이다. 야, 이거 게임 진짜 대박이다.
주유 중입니다.
내가 할래.
하세요.
아, 내가 할래 했는데.
저거 저 차로 해, 저 차, 저 차로.
안 해, 삐졌어.
어,
아, 나요. 나 놔두고 가지 마.
한 명 안 탔어요.
나 이거 타야지.
오케이. 오, 문경이 운전한다. 오, 멈춘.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소리 어떻게 나요?
네?
이거 소리 어떻게 내요?
마우스 클릭.
이 마우스 총 쏘는 거.
쭉. 꾹 누르면 돼. 그렇지.
야! 아이스 깨끼.
<laughs>
아이스 깨기.
아이스 깨끼. 근데 약간 이거 밤에 들으면 좋겠다.
어? 왜 무서워?
슉!
오, 좋았어.
왜 따라와요? 보급 어디 있을까?
어때요? 아, 코 간지러. 근데 이게 되게 느리다.
이 차가 빠른 거임. 이 차가 제일 빠른.
어, 쏜다.
여기서 어떨까요?
어디선가 쐈는데?
어디죠?
쏴봐라. 또 쏴봐라. 어, 뭐야?
저 위인데?
여기. 핑. 위에.
잡으러 가!
보고,
잡아버려!
쟤 약간 그거 하는 것 같아. 두더지 잡기.
에, 어, 차 온다.
어디에서?
근처에 차 사운드 있는데?
차는 사람인데?
그거 일본인 아니에요?
위, 여기.
아, 그런가?
핑, 핑. 핑, 봇. 주세요.
아, 봇.
주세요.
아니, 차는 누군지 몰라. 안 돼!
<laughs>
여기, 여기 집, 여기 집기.
불쌍해.
어, 파밍 잘 해놨다, 얘네.
근데 보신데도 얘네는 수준이 다르네.
응? 너희들 뭐가 달라? 저 오버 사람 같은데 왜 이렇게 많이.
뭔가, 뭔가 많이 먹어, 뭘. 분노의 질, 어머, 죄송해요. 분노의 질주해볼게요. 오! 어, 미친! 개웃기다.
분노의
언니, 이 사람, 사번님 있잖아요.
응? 응.
시체 죽기 전에 데리고 와가지고 제가 레드킬 했어요.
응. 아,
또 업으로 가야지.
출발합니다. 안 타도 돼요? 어, 누가 쏜다.
집이다.
사랑집 아직 안 죽었나?
근데 왜 이렇게 조용하지?
어, 밖에 있다. 이번엔 집 밖에.
응?
나이스.
헤헤, 좋았어.
짝대다. 어디야?
어, 아니야, 그냥 쏜 거예요. 또 빨리 오라고.
쟤네도 보진 않아요?
사람이 없나? 그럼 진짜 아예 없는 것 같은데, 이번.
그럼 저희가 찾아다녀야 되는 거예요? 그게 더 싫은데?
이것도 캐주얼 모드예요?
아니요, 이건 일반 게임.
엥? 근데 왜, 근데 왜 없,
사녹이랑 똑같이. 사람이, 사람이 없는 거지, 시간에.
아, 아, 사람들이 사녹만 많이 하는 거예요?
아, 사람 많으면 존나 재밌겠다.
그쵸?
음, 그죠.
사녹에 다 뭉친 거예요, 지금.
뭐, 에란겔이야, 데스크, 음, 데,
이 맵이 인기가 없구나.
여기 위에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 높은데?
이 맵만 하는 애들도 있긴 한데.
어, 어디지?
사람이에요?
아니지 않을까?
보시용. 보급 먹으러 가야지.
이거보다,
우와, 선인장도 있어.
나 옷 갈아입었어.
보급에 깔림 맞나? 내가 이기네.
헤헤헤.
저기 기절.
응징하러 가는 중. 아,
철푸덕.
같은 팀이었네.
아, 심심해. 왜 아무도 없는 거야?
나랑 싸울까?
우리 이 대이, 이 대이 이 대이 코?
한번아? 이 대 이 대 let's go? Go go go. 진짜 쏜다.
살려주기만 하- 하면 됨.
나 쏘고 있는 거야?
음, 난 맞냐?
왜, 나 누가 쏴요? 나, 아, 아, 싸우는 거야, 우리 지금? 누구랑 누구랑 이 대 이야?
나.
아, 오케이. 안 보이는데?
아프지, 아프지, 아프지?
아프다. 몇,
어?
어? 나랑인데 왜 저분을 쏴?
나 응원하고 있는데 날 쐈어.
조금 이따 살려드릴게.
안 보여요.
네.
나 잘 쏘죠? 뭐든지 실전처럼.
에이, 자기장 가야 되네. 아, 큰일 났다, 이제.
음.
바로 여기 옆에 아니에요?
이거 드세요.
어? 아니요, 아니요, 안 줘도 돼요. 있어요.
내밀어라.
저 근데 배율이 없어서 이 배율이라 아예 안 보여요.
이 번. 아, 이배율이야?
네, <laughs> 안 보여. 돌멩이만 쏘고 있는 것 같아.
간다! 잡으러 간다, 이 번!
안 돼.
응?
어? 쟨 또 뭐야?
뒤인데? 우리 뒤에?
왜 빼들어, 너는?
<laughs>
안 돼, 나 죽었어요.
잡아버렸다.
우리 뭐 하나 하겠다.
언니, 저 봐요. 저 업고 다녀요.
<laughs>
나 살려라.
이 말 안 듣는 사람들 업어야지. 그럼
문경아, 나 옷 갈아입었다. 봐봐라.
헐, 맞네?
시체 거 뺏어 입었어.
거기 떨어뜨려봐요. 아, 안 되네?
미끄럼틀? 안 돼, 안 돼.
집어야 되네. 아, 저 있어요.
살려주세요.
아까 부츠 위쪽에 있었나?
어, 아.
아, 아, 눈이야. 살려주세요.
오케이. 곧 여기 위에 있던데요? 일 번 핑 라인.
응.
일 인칭 시점으로 해볼게요.
그 브이 눌러야 되죠?
음. 마지막은 권총으로 let's go. 아, 마지막은 주먹으로 잡자 우리.
여기, 여기. 마지막, 라스트.
어, 주먹으로 주먹으로 let's go. Moving해 무빙. 피해. 사담삼 삼삼. <laughs> 이게 무섭게. 오케이, let's go let's go.
저희 둘러싸봐요.
<laughs>
<laughs>
사녹을 해야 되나?
사, 사고.
내 사녹 빡세가지고 조랄만 존나 할까봐 아까처럼.
아, 그래, 에랑, 에란겔 해볼까? 에랑, 너무 큰가? 에란겔?
누룽밥집 먹고 싶다.
어떤 거? 메뉴. 미역국?
<laughs>
미역국을 시켜 먹는 사람이 있다?